끊이지 않는 쓰레기 불법 투기로 지자체와 주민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지난해 여수 지역에서 적발된 사례가 1,400여 건인데요. 올해는 5달 만에 이미 1,000건을 넘어섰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종량제 봉투를 들고 골목으로 나온 한 주민. 안에 있던 쓰레기만 꺼내 담벼락에 버린 뒤 봉투를 챙겨 다시 집으로 향합니다. 다른 주민도 검은색 봉투를 같은 자리에 던진 뒤 돌아섭니다. 단속반을 따라 한 현장에 나가보니 이렇게 무단으로 버려진 쓰레기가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봉투 안에는 음식물과 캔, 고지서 등 각종 쓰레기가 뒤섞여 악취가 진동합니다.
물건 이제 뭐 뭐 있는지 다 적고 사진 찍고 주소 적고 그렇고 이제 연락을 하는 거예요.
폐기물 종류를 다 적어요.
여수 지역에서 쓰레기를 무단으로 버리다 적발된 사례는 지난해 1,400여 건으로 4년 만에 3배 가까이 증가했고 올해는 5달 만에 벌써 1,000건을 넘어섰습니다.
차량으로 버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가지고 가다가 이렇게 버리고 가는 경우가.
제대로 분리 배출하지 않은 쓰레기는 대부분 그대로 방치되는 경우가 많아 공무원들은 민원에, 주민들은 불편함에 시달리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만 먹는다 저거 하면은 안 가져가 버려요. 냄새 나고 안 좋죠. 보기도 안 좋고.
지난해 말부터 감시원 50여 명을 투입해 단속을 강화한 이후에도 불법 투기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자 여수시는 오는 9월까지 감시 카메라 100대를 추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옛날에는 증거물을 많이 이렇게 약봉지라도 이렇게 많이 이제 모르고 이제 안에다 넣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증거물도 많이 빼버리고 야간 단속조를 또 만들어서 이제 감시 활동도 좀 강화하고.
본격적인 여름철 폭염이 시작되면 불법 투기로 인한 악취 등의 민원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어 지자체의 적극적인 계도와 시민들의 자발적인 협조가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